안녕하세요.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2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습니다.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서양과학에 편중된 사고방식. 요거는 어제 읽어드렸구나 참. 네 번째 이야기네요. 진정한 과학에 대한 무지. 어떤 치료 방법으로 병이 나았다면 그 자체로서 과학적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그 치료 방법이 자연의 원리에 부합하지 않는 것이었다면 병이 나을 리가 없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어떤 치료 방법을 썼으나 병이 차도가 없었다면 그 치료 방법은 과학적인 것이 못 되는 것이다. 바른 의술인가 아닌가는 오로지 치료 결과가 기준이 될 뿐이다. 자연만큼 과학적인 것이 또 어디 있는가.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과학이 어느 세월에 환자를 구할 것인가. 질병 치료는 당장 화급한 일인 반면 과학적 검증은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한다. 모든 치료 행위에 일일이 과학적 검증을 요구하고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치료 행위는 금지한다면 인류는 질병 앞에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것이다. 그리고 소위 과학이라는 것이 생겨나기 전에는 질병 치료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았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어디 그런가? 병의 치료는 현실이고 과학적 검증은 이론일 뿐이다. 내가 1992년 무면허 침술 행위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안에 대하여 기각결정을 했을 때 부산일보는 일면에 중앙동이라는 칼럼란에서 다음과 같은 보도를 하였다. 일설에 따르면 유럽인으로서 말라리아에 걸렸다가 최초로 치유된 사람은 1638년에 스페인 페루 총독 부인이라고 한다. 전신에 오한이 나며 부인의 목숨이 경각을 다투게 되자 총독은 왕실 시의에게 매달렸다. 시의는 온갖 수단을 쓰다 못해 현지 인디언들의 민간요법인 안데스 산맥의 어떤 나무 껍질로 만든 약을 복용시켰다. 총독 부인은 기적처럼 쾌유됐고 이 나무는 본인의 이름을 따 기나나무로 불려 유럽 사교계에 은밀히 퍼졌다. 그러나 개신교도를 비롯한 의사들은 미개한 민간요법이라며 극구 배척했다. 그리하여 1820년께야 프랑스인 의사 2명에 의해 기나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키니네가 제조되기 시작했다. 당시 유럽 의료인들의 독선이 유사일에 가장 많은 인명을 앗아간 열병 말라리아의 퇴치를 그만큼 늦춘 셈이다. 그러면서 위 칼럼은 서양 문물이 우리나라에 도입되면서 특히 홀대를 받아온 분야가 한의학이 아닐까 한다. 그러나 최근 한의학에 대한 재인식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다. 동의요체 진전, 한국의 민간요법, 침뜸 기초학, 동의보감 등의 한의학서들이 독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가 하면 교수 출신 한 철학자는 뒤늦게 한의학과의 도전, 한의학으로 노벨상을 타자며 기염을 토하기도 한다. 의사의 아들로 태어난 김용옥 전 교수가 한의학에 경도하게 된 것은 68년 중증이었던 관절염이 침술로 완쾌되면서부터라고 한다. 부산지법은 무면허 침술 의료행위를 한 피의자를 비전의 전통의술은 의과대학의 제도화된 교육체계를 통해서만 습득, 계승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무조건 의료시술을 못하게 하는 것은 잘못이란 사유를 들어 영장을 기각했다. 한약 접근에 활기를 일으키는 신선한 법 해석이라고 해야겠다고 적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